오늘은 햇살이 너무 좋아요. 햇볕에 앉아 있으면은 따뜻하다는 느낌이 드네요. 제가 이거 보이시죠? 리갈캔디예요. 리갈캔디 작년에 삽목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참 많이 불렸었는데, 원래 제가 잠깐 하루 몸이 아파서 그날 하우스에 제대로 못 들여다보고 불을 못 켜줬더니만 이렇게 얼어서 죽어버린 애들이 많아요. 아유, 정말 제가 마음이 <laughs> 안타까워요. 이 봄에 얼마나 예쁜 꽃들을 많이 피워줄 건데 일부 좀 이렇게 많이 죽어버렸어요. 말라서 죽어버리는 애들도 있고, 또 이렇게 성하게 잘 견뎌준 애들도 있는데, 이것들을 지금 정리를 좀 하면서 아, 이렇게 이런 걸 어, 영상으로 안 찍으려다가 제가 가만히 생각해 봤어요. 이 아이들이 좀 이렇게 보면은, 자, 이렇게 좀 마르기는 마르기는 했지만은 위로 또 새순들이 많이 살아 있거든요. 자, 이런 애들은 아마 봄 되면은 또 괜찮아질 애들이고, 요 줄기에서 조금 말라 죽어버린 애들은 죽어버렸어요. 냉해를 입어가지고 냉해 입은 후에 잎들이 요렇게 마르면서 또 이렇게 죽어버리고 하거든요. 그런데 제가 최대한 요렇게 가위질을 해가지고 지금 어, 여기 이렇게 마른 잎 가위가, 가위질이 많이 돼가 있어요. 또 잎도 이렇게 상한 거는 이렇게 좀 잘라내고 이렇게 해서 최대한 그냥 놔둬보려고 합니다. 왜냐면은 옛날 어른들 말이 있었죠. <laughs> 봄에 전령사가 오면은 마른 짝대기도, 경상도 말로 짝대기죠. 나무가지 마른 짝대기도 땅에 푹 꼽아 놓으면 싹이 나온다는 말이 있거든요. 그렇듯이 요 줄기가 요 줄기가 지금 말라서 상해버리지 않았으면은 군데군데 새순이 나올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요 정도 이렇게 손질을 해서 따뜻하고 바람 잘 통하는 곳에 <laughs> 얘네들 응급실을 만들어 가지고 좀 놔둬 보려고 합니다. 아마 풍성하게 새순들이 나와서 그 새순을 보여줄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. 그렇게 새순이 나오면은 제가 오 이렇게 새순이 나왔다고 영상을 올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하지만은 이렇게 말라 버리고 또 이, 이 이 줄기가 좋지 못하니까 이렇게 여기가 또 이렇게 말라 들어가는 중이거든요. 이렇게 된 아이들은 아마 별로 희망이 없다고 보면서 그래도 버리지 않고 한쪽 뭐 햇빛 잘 들고 바람 잘 통하는 곳에다가 놔둬 버리고 합니다. 리갈 캔디는 일단은 이, 이게 물이 물을, 물을 좋아합니다. 물을 항상 거턱이 마르면은 촉촉하게 물을 줘야 합니다. 리갈 캔디는 일단은 물이 말라가지고 말라버리면은 또 살지 못해요. 항상 물을 촉촉하게 주면 좋아요. 그리고 또 삽목할 수 있는 줄기들이 봄이나 여름, 가을에도 많이 올라와요. 요 줄기도 지금 요, 요 새순에서 이렇게 쭉 올라왔죠. 그러면 한 이쯤에 잘라서 삽목을 하면 되는데, 이 줄기가 좀 더 길면은 지금 이제 봄이 왔고 겨울 동안에 꽃벌도 맺어 있고 할 거니까 지금은 제가 길게 특별하게 한두 개 아니면은 삽목을 하지 않습니다. 이게 그냥 꽃 보고 나서 길게 자라서 꽃을 보고 나서 한 뼘 좀 더 길 때, 그럴 때도 잘라서 삽목을 해서 많이 늘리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조금 어, 안 좋다 싶어도 요 줄기가 쭉 길어져서 또 삽목할 수 있는 여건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잘 키워서 또 삽목을 해서 <laughs> 개체수를 늘리고 하면 되겠습니다. 삽목은 그래서 항상 제가 잘 해놓는 편입니다. 삽목 해놓은 게 많이 있어서 삽목한 거 잠깐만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여기 삽목 해놓은 거 한 통 하고 또, 또 여기 삽목 해놓은 거 하고, 얘들은 엔젤 아이즈들인데 이렇게 삽목으로 또 잘 견뎌주고 있었어요. 겨울에 이 아이들하고 이렇게. 자, 여기도 몇 개 <laughs> 들어앉아 있죠. 군데군데 조금씩 길어졌을 때 그리고 부러졌을 때 이렇게 삽목을 해놨답니다. 그러면 아까 그 삽목이들 가지고 또 이렇게 풍성하게 예쁜 화분을 또 만들고 외목대도 좀 만들어내고 그러면 됩니다. 그래서 수시로 삽목은 할 필요가 있고요. 그리고 혹시 이렇게 어, 말라, 말라서 죽어, 리갈 캔디는 말라서 죽어버리면 사실은 소생이 절대로 잘 안됩니다. 그래서 리갈 캔디는 물을 자주 주고 말라 죽지 않도록 좀 신경 쓰면은 아주 꽃을 잘 피워주고 삽목도 너무 잘 돼주고 하거든요. 그래서 냉해 입은 아이들도 혹시 저도 이렇게 화분채로 버리고 싶지만은 버리지 말고 그냥 놔둬 봅니다. 나도 나중에 하나씩 둘씩 소생되어서 새순이 나와서 삽목도 하고 또 다 한 몇 개씩 합쳤어 또 예쁜 화분을 더 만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아유, 속상한 영상이었습니다. <laughs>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